이번 시간에 생활 요리 중에 하나인데요. 음, 라면보다 쉬운 파스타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어, 제가 만든 레시피는 아니고요. 응용이에요. 어쩌다 사장 시즌 투에 나오는 애호박 명란젓갈 스파게티예요. 어, 개인적으로 저는 요즘에 조금 연구 중인 마스트로 사포레 스파게티니를 사용할 거고요. 요 면은 오늘은 구 분만 딱 삶아서 이렇게 준비해 놨어요. 음, 촬영하는 동안 살짝 오일을 뿌려둘까 했는데 안 하셔도 되고요. 혹시 만약에, 어, 지금 당장 뭐 아침에 먹으려고 구 분 막 십 분 삶으면 정신없잖아요. 전날 구 분 삶은 후에 따뜻할 때 오일을 살짝 뿌리고 랩핑을 완벽하게 해둔 후에 그대로 두었다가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어, 나중에 뭐 따로 뭐 삶거나 하진 않으셔도 돼요. 그냥 조리 바로 시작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바로 삶아 놓고요. 일단 구 분 삶았다고 말씀드렸어요. 하지만 불색이나 이런 거에 따라서 조금 달라질 수 있는 점 주의해 주시고요. 어, 애호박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호박은 삼, 사 센티미터 너비로 잘 슬라이스로 썰어주세요. 두께는 꼭 일정한, 그러니까 일정한 크기를 써는 건 중요하지만 정해져 있는 크기는 아니에요. 제가 지금 너무 얇게 썰었는데요. 죄송합니다. 그리고 또 한 삼 센티미터에서, 아, 사, 삼에서 사 밀리미터 정도 두께로 이렇게 썰어주세요. 이렇게 썰어주시고요. 이쪽에 보시면 깻잎이에요. 시소가 있으면 좋지만 시소잎 대신에 우리 거니까, 우리 야채니까 어, 이렇게 깻잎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깻잎 심은 살짝 잘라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잘 말아서 얇게 채 썰어 주세요. 이렇게 준비해서 잠시 보관하겠습니다. 한쪽에다 이렇게 보관해 주세요. 명란젓갈은 그대로 사용할 거예요. 귀찮게 막 알을 막 이렇게 펼치거나 하시지 않으셔도 되는데 혹시 먼저 해 두셔도 괜찮습니다. 얇은 막을 살짝 잘라 주시고요. 칼 끝으로 살짝 이렇게 긁어내시면 되세요. 저는 그냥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덕화명란, 제가 제일 좋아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요. 저염 백명란이에요. 저염 아니고 그냥 백명란 쓰셔도 됩니다. 그럼 한번 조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팬에 참기름을 둘러줄 거예요. 참기름은 개인적으로 호박과 그리고 명란젓갈과 깻잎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오늘은 올리브오일보다 어, 참기름을 사용했습니다. 팬에 이제 살짝 애호박을 볶도록 할 건데요. 노릇노릇하게 볶아주시면 돼요. 노릇하게 볶아주겠습니다. 색이 노릇노릇 잘 났습니다. 이거보다 덜 볶으셔도 상관없어요. 저는 지금 명란을 넣지 않을 거예요. 명란을 지금 넣으면 사방으로 튀어요. 그래서 청소하실 때 엄청 힘드니까요. 면을 먼저 넣고요. 그리고 넉넉한 분량의 육수를 넣을게요. 육수 또는 면수요. 이제 이때 치즈를 좀 갈아 넣어 주셔도 되지만 굳이 넣지 않으셔도 명란젓갈의 감칠맛이 충분히 어, 면에 스며들어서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간단하게 드시기 참 좋은, 그리고 통으로 혹시 불에다가 살짝 구운 토치로 혹은 그을린 그런 명란을 조금 더 올려주시면 좋은데 너무 많이 넣으면 짤 수 있으니까 주의해 주시고요. 깻잎의 반장분은 먼저 이렇게 넣어서 살짝 섞어주세요. 이제 접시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기름 조금 더 뿌렸고요. 이렇게 깻잎을 조금 넣어서 한 접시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 어른들은 굉장히 좋아할 것 같아요. 애기들은 초록이 많이 들어가면 별로 좋아하는 것 같지 않지만 그래도 어, 맛은 굉장히 좋아요. 명란젓갈만 해서 줘도 애기들이 잘 먹을 것 같긴 하지만 어, 이렇게 만들어 보시고, 명란젓갈이 들어갔으니까 위에 가급적이면 생선 구운 거나 아니면 연어알 같은 거 토핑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맛있게 만들어 보시고요. 음, 생활 요리 아주 쉽죠? 이것도 어려워하시면 곤란한데 많이 만들어 보시고요. 음, 쉬운 요리든 아니면 어려운 요리든 다양한 지구촌 집밥 부지런히 만들어 볼 수 있도록 좋아요, 구독하기, 공유하기 아시죠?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만들어 보세요.